국제캠퍼스에 위치한 제이기숙사와 우정원 내 휴학생이 거주할 수 있다는 사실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제이기숙사와 우정원 입사생 모집 요강입니다. 해당 내용에서 정규학기 등록 여부에 대한 언급은 찾을 수 없습니다. 제이기숙사와 우정원 입사 유형은 거주기간에 따라 반기와 학기, 연간으로 나뉩니다. 세 가지 유형 모두 입사 후 휴학 등으로 학적이 변동되더라도 기숙사에 정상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학기에 연간 거주생으로 입사한 후 이 학기를 휴학하더라도 다음해 일월까지 기숙사에 거주할 수 있는 겁니다. 제이기숙사 측은 휴학생 거주에 대해 가급적 거주기간을 보장하는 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중간에 휴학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나가야 된다, 나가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아요. 거주 기간까지는 그래도 어, 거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서울 캠퍼스 행복기숙사가 입사 자격을 정규학기 등록 학부생으로 한정하고 있는 것과 차이를 보입니다. 행복기숙사에 비해 국제캠퍼스 기숙사는 경쟁률이 낮고 공실률이 높기에 동일 방식으로 학적 변동자를 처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한 입사 대기자가 후에 실제 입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드물며 학기 중 군휴학이나 단순 변심으로 인한 중도 퇴사 등 학기 말에 특히나 많은 공실이 발생하는 상황임을 설명했습니다.
휴학생도 저희 거주할 수 있는 거 맞고요. 다른 부분은 경쟁률 때문인데 대기자가 없을 때도 이 학기 같은 경우는 되게 많거든요. 군휴학 같은 것은 뭐 수시로 있잖아요. 구월, 시월에 이때 그 장학금 그거 받고 나서 이제 휴학한 학생들이 꽤 많거든요. 그때는 저희도 학생들이 더 이상 뽑을 수가 없잖아요. 네, 시월 됐는데 누가 방 안 구하고 뭐 막 그러고 있겠어요, 거의. 그래서.
제이기숙사 측은 정규학기 등록 학부생에게 입사를 우선으로 보장해야 한다는 점에 공감하며 만실로 인해 대기자가 입사하지 못하는 경우 학적 변동된 기존 거주자에게 유선상으로 연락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